자, 다음 이슈 도도맘 전 남편 승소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아, 도도맘 하면은 예, 파워블로거 여기 그 따라가는 이름이 있잖아요.
파워블로거였죠. 네.
강용석.
네, 맞아요. 그 사건이에요.
강용석 상대로 소송한 거 아니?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사건 개요부터
오호. 사건 개요.
음.
말씀드리겠습니다. 2015년에 이 남편이, 도도맘의 남편이 그 강용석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낸
예.
음.
거죠. 근데 당시 불미스럽게 소가 갑자기 취하가 돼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.
아하.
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이 여성분이 강용석 씨가 그렇게 하라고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남편의 인감을 가지고 가서 이제 소치하를 무단으로 한 거예요. 그래서 사문서 위조로 집행유예를 이미 선고를 받았습니다.
아. 어이, 도도맘이 여러 가지 했네.
네네네. <laughs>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
그리고 또 이렇게 발톱, 다리 꼬고 발톱 사진 찍은 거, 그게 또 한때 유행했었잖아요.
네. 네, 홍콩의 수영장 사진.
근데 저 끝에 있는 수영하는,
네. 그거를 보도한 사람이 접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아, 그래요? 그 사진을?
아, 모르셨어요?
근데 그 끝에서
아.
아.
살짝 배가 나오고 머리가 물에 젖은 남성 있는데 그게 강용석이다.
네. 네네.
강용석 맞아요?
네, 맞아요. 제가 왜냐면 제가
아.
오호.
2014년도, 그러니까 이 소치화되는 이 사건 전에 도도맘 남편이 저를 한번 찾아왔었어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한번 만났는데 저는 성인 남자가 저희 남편 빼고 <laughs> 제 앞에서 우는 걸 처음 봐가지고
아. 아, 예.
누가 울었어요?
도도맘 전 남편이 이제
예.
음.
아, 저도 며칠 전에 우는 사람 봤어요.
너무 네, 누구 <laughs> 진행할게요.
도도맘 남편. <laughs>
네, 그래서 도도맘 남편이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힘들다. 그래서 좀 도와달라.
음.
그래서 사건의 개요를 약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알고 있어 취재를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거를 사건을 쭉 따라가다가 이제 민사도 걸리고 형사 고소도 당하고 고발도
음.
누가요?
제가요.
어머머.
모르셨어요?
강용석 변호사한테?
네. 그래서 형사는 다 제가 무혐의가 나온 상태고요.
음.
이제 민사도 명예훼손권에 있어서는 기각이 됐고, 제가 이제
네. 음.
사법고시 왜 패스해? 저런 거 하려고 패스했나?
네, 아무튼 그렇게 된 일이 저한테는 제 개인적으로
하지만 평론가님, 강용석 씨한테 좀 얘기 좀 해줘요.
예. 근데 제가 지금 극도로 몸을 사리고 있습니다.
왜요?
저도 혹시 또 소송을 당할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
아, 근데 인생에 그렇게 소송을 당해보는
아니, 미투 운동 참여하자 그러더니
아마
<laughs>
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이런 효과를 예상하고 그렇게 소송을 이 기자한테도 제기를 했는지.
네. 아니요, 하평론가님 그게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그렇게 좀 소송도 당해보고 이래야지 본인이 좀 단단해지고요.
네.
저도 소송하면서 굉장히 기자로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
음.
자부심이 있잖아요. 일단 소송당하면.
네, 그렇죠. 제가
그러면.
예.
팩트를 틀린 게 아니면은
아, 정치인으로서 감옥 갔다 오니까 돈 먹고 돈 먹지 않고 감옥 갔다 오니까 자부심이 생기잖아요.
저는 그런 자부심을 살짝 사양하고.
네, 안 되겠네.
야, 지금 미투, 비겁자 운동인데 미투 운동하자
네네.
자,
그러더니.
그래서 오늘의 이슈를 말씀드리면, 그래서 이제 강용석 씨를 상대로 도도맘 남편이
기자님 말씀해 주시죠. <laughs> 예, 예, 예. 음.
예.
스키 상비군 감독이에요. 지금 평창 이제 올림픽 곧 이제 훈련 엄청 열심히
음.
아니, 운동을 한 분인데 울어요?
준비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운동한 사람이 울더라고요.
음.
아, 근데 스키 선수들은 원래 몸이 크지 않아요.
<laughs> 네, 몸 안 크고요.
예.
그때 당시에는 또 이게 부인에 대한 사랑이 좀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. 이 가정을 깨트려서 자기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렇게 하면서 힘듦을 고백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재판이 굉장히 길잖아요.
두 분이 사이는 복원됐어요?
아니죠.
이혼했어요?
원래 이런 위자료 청구 소송은 이혼을 기반으로 하는 거잖아요. 전제로 깔아두고. 두 사람 지금 그래서 위자료를 4천만 원을 강용석 씨가 조 감독한테 줘라 라고 판결이 난 거죠.
예. 꽤 크게 난 거죠?
아시네요. 위자료 4천만 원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.
예. 어마어마한 거예요. 보통 뭐 1억, 10억 막 이렇게 신청해도 1,000만 원, 2천만 원 나오고
네.
맞아요.
그렇죠. 예.
막
이러면.
예.
20년 두 집 살림한 남자가 위자료 3천만 원 청구 판결 나고 이러거든요. 4천만 원이면은 굉장히 그 재판부에서 위중하게 책임을 이제 준 건데 왜 그런가 따져보면 아무래도 그 사문서건이 좀 소치약건이 좀 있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강용석 씨가 뭐 홍콩에 가지 않아 여권 공개할 수 있다 뭐 그리고 또 반대로 또 그 조 감독을 상대로 2억 청구 소송을 걸었다가 또 패소하기도 하고 좀
아.
네.
소송을 걸어서 좀 괴롭혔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위자료를 좀 높게 책정한 게 아닌가.
예.
통상보다.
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그 도도맘의 전 남편에게도 강용석 씨가 소송을 걸었었죠.
걸었죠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마
2억 원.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JTBC의 썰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 이제 이런 불륜설이 터져 나오면서 이제 그 조 감독 측이 그쪽에다가 이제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고 이제 그거 가지고 업무방해다.
네. 네. 예, 업무방해다. 뭐.
그러면 내 출연료를 다 합치면 2억 정도는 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2억을 산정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했지만 결국에는 전액 패소하고 소송 비용까지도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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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제
아니,
부담하는 걸로.
재판부가 예.
2억은 그 한 달 출연료예요?
아니요. 그러니까 만약에 방송을 그만두지 않았더라면 하는 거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
그러니까
아하.
총 수입.
재판부가 보기에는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또 다른 가해를 가한 셈이 되는 것이니까,
아무래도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둔 게 아닌가. 사실 4천만 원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.
예, 그러다 보니까 위자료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,
근데 이제 또 강용석 그 씨 입장에서는 또 항소할 거 아니에요.
네. 항소할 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. 4천만 원 너무 높죠.
그러니까 이 도도맘 남편 입장에서 항소하면 또 변호사 사야 되니까 나와봐야 받아봐야 뭐 변호사 비용 되고 뭐 되고 정신적으로.
그 조 감독 같은 경우에는요, 돈이 문제가 아니라, 이거는 이제 끝까지 간다. 자존심 싸움이다. 왜냐면 운동한 사람들 특유의 그런 거 있잖아요. 몰라. 나는 앞만 봐. 근데 나는 진짜 끝까지 갈 거야. 이런 게 있어서.
운동을 하면 극한 상황을 뚫고 오는 훈련을 했기 때문에 삶에 대해서 강력한 의지가 있거든요.
네. 그니까요. 예. 맞아요.
예?
맞아요.
요번 판결의 의미가 그동안 강용석 변호사와 도도맘이 좀 부적절한 관계가 아니냐, 가정 파탄을 일으킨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언론 보도도 나오고, 근데 그것을 법원이 확인을 해줬다.
확증해줬다.
예, 그래서 강용석 변호사가 가정 파탄을 일으킨 게 맞다라고 이제 이 정도면 거의 의혹이 아니라 사실로 된 것이 아니냐.
아, 예. 근데 하재근 평론가가 얘기는 참 좋은데 아까 미투 운동에서 싹 발 빼는 모습이 나 자꾸 아른아른거리는데.
예. <laughs> 아니, 하평론이 시원하게 저랑 한번 가시죠.
<laughs>
<laughs> 네.
그럼요.
가긴 어딜 갑니까?
아니
<laughs> 아니, 재판
<laughs>
미투
가시죠.
예.
운동은요. 미투 운동은 진짜 피해볼 각오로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Yelling, shouting을 해줘야
맞아요.
아니 근데 이 얘기하고 미투 운동이 어떻게 관련이?
되는 거예요.
아, 하여튼 그건 그런데 <laughs> 그 또 문제가
네.
예.
강용석 변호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혹들이 상당히 강도 높게 제기가 됐거든요. 사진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증언도 나오고 그런 상황에서도 방송국에서는 그 이 진행자로 계속해서 기용을 했던 거죠.
저는 그 부분에서 되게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게요. 제가 기사를 써고 한창 그때 그걸 관심을 기울였기 때문에 아는데 당시에 너무 케이블에서 잘 나갔기 때문에 방송에서 최대한 끝까지 끌어안고 가려고 특히 그 제2모 방송사 같은 경우는 불거졌는데도 제작진이 계속 회의를 통해서 끌고 가려고 했었어요.
네. 네.
그게요, 도덕 불감증이에요. 난 그런 방송국 PD나 CP 이런 사람들 정말 제일 중요한 게 시청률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
네. 뭐죠?
인간의 기본적인 도덕성이에요.
네, 맞아요.
그거 없이 그런 도덕적 그 감수성 이런 거 없이 정의적 감수성 없이 사법고시 패스하니까 잘 나가던 게 누구냐?
네.
안태근 검찰국장, 서지현 검사 성추행한 그런 작자들 혼내줘야 돼요. 감옥 가고 싶어.
<laughs> 그러니까 이 도덕 불감증과 시청률 지상주의가 맞물려서
<laughs> 네.
예.
결국 여러 가지 논란이 제기가 됨에도 불구하고 아주 무리하게 진행자로 기용을 했고 더군다나 TV에 나와서 이제 해명을 막 했잖아요.
빨리 그때 문제 제기를 정리를 했어야죠.
이게 뭐 정치적인 음해다 이런 식으로. 그러면서 총선 준비까지 한다는
아,
네.
이야기가 나왔었고.
왜 그런 사람들한테 마이크를 주냐고요.
네, 저는 되게 억울한 게요. 사실 저는 고소 고발 막 많이 당했다고 했잖아요.
강용석 씨한테?
예, 경찰 아저씨 앞에서 막 울었어요.
예.
왜냐면 제가 그때 너무 처음 당해가지고.
예. 근데 이제 안 울죠.
아.
아, 왜 울어요, 제가. 안 울죠.
아, 그 주진우한테 좀 배우고 가지.
주진우 기자 도와줬어요, 좀.
그렇죠.
네, 제가 전화했더니
음.
그러면, 예.
아, 친절하게 가르쳐주더라고요. 이렇게
음.
예.
이렇게 해라 해서 제가 그때부터는 당당하게 가서 임했더니 지금은 뭐 눈물 한 방울도 안 나죠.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주진우 기자가 잘 알려줬어요?
그 책 주면서 이거를 일단 읽고 와라.
아하. 제가 주진우 기자한테 얘기했어요.
<laughs>
잘 도와주라고.
그때 모르셨잖아요, 저.
그래요? <laughs>
<laughs> 네.
자, 마지막으로 하재근 평론가 가져온 이슈.
네. 아, 마지막은 이준호 씨의 억대 빚 1억 6천만 원에 해당하는 억대 빚을 양현석 대표가 갚아줬다는 소식인데 이 빚을 갚지 못하면 이준호 씨가 실형을 살 수도 있는
예, 짧습니다. 아, 예.
맞아요.
상황이었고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양현석 씨, 서태지 씨 다 굉장히 부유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준호 씨가 그렇게 되는 상황을 보고만 있을 것이냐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
오호. 예. 서태지 아이들 양현석, 서태지, 이준호 중에서 다 지금 사업적으로 성공을 했는데 이준호 씨만 망가졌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했었는데 양현석 대표가 남몰래 그 빚을 갚아주고 탄원서까지 썼다는 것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.
아, 얼마쯤 갚아줬어요?
그러니까 1억 6,500만 원을 갚아주고 이제 탄원서를 쓰고 그래서 이제 그 실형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번에 집행유예가 나오고 이준호 씨는 앞으로는 좀 이렇게 사업 같은 이게 사업하다 발생하는 문제들이거든요.
예. 아, 예. 아하. 맞아요. 근데 초창기에는 이준호 씨가 제일 잘 나갔었어요. 영턱스 클럽.
영턱스 하면서 잘
어우, 제일 잘 나왔어. 제일 첫
예, 잘 나갔는데
나갔었고 예.
주자였죠. 뮤지컬 사업하다가.
IMF 직격탄을 맞고 신곡이 잘 안 되고 뮤지컬하다 잘못되고 계속해서 잘못됐던 거죠.
뮤지컬 사업하다. 예.
그래서 이준호 씨는 그리고 사업을 하기에는 본인이 스스로 얘기하거든요. 나는 숫자 관념이 전혀 없다.
저랑
스스로
아,
비슷하시네.
그 숫자 관념 없는 분이 사업하시면 사실 어렵거든요.
안 돼요.
예.
어렵죠.
그래서 이준호 씨는 본인이 유명세도 있고 하니까 요즘에 클럽 그 뭐라고 표현해 DJ를 뭐라고 그냥 DJ라고 하나요?
DJ요. DJ, 예, 예.
<laughs> 어쨌든 그런 거 해도 요즘에는 잘 나가거든요.
그렇죠.
일렉트로닉 그 댄스 음악 쪽으로는 EDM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거 하셔도 충분히 잘 나갈 수 있지 않을까.
진로 상담까지.
그러니까
EDM.
<laughs>
사업은 이제 좀 예,
EDM은 Electric Dance Music.
맞아요. 네.
사업 쪽은 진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, 근데 저도 숫자 개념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사업 잘해. 왜 그런 줄 알아요?
모르.
큰 숫자 개념만 있어요.
아.
예.
작은 숫자 개념이 없어요.
아니 뭐 시류를 보는 감각 있으시잖아요.
아, 그러면 물고기가 어디로 가는 줄 알고 있죠.
봉도사님은. 그거 <laughs> 그 정도만
어디로 가고 있죠?
아, 이렇게 보면 물고기 가는 게 보여요.
있으면. 예.
어디로 가고 있는데?
아, 돈이라고 하는 물고기 가는 게 보여요.
아, 흐름, 흐름.
<laughs>
네, 부럽네요.
예.
이게요, 마음을 비워야 돼요. 사업을 하려면.
맞아요. 예.
네.
돈 벌려고 쫓아가면 돈은 맨날 도망가요.
네. 그러니까 이제 서태지와 아이들 중에서 양현석 대표만 사업을 하고 서태지 씨는 사업을 거의 실질적으로 안 하잖아요.
예. 예. 아하. 안 하고 있죠.
그러니까 이준호 씨도 좀 앞으로 DJ 쪽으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인생 상담. 예.
그러니까요.
재기했으면 좋겠습니다.
재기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이슈. 도도맘 전 남편 승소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아, 도도맘 하면은, 예, 파워블로거.
파워블로거였죠.
여기 그, 따라가는 이름이 있잖아요.
네.
강용석.
네, 맞아요. 그 사건이에요.
강용석 상대로 소송한 거 아니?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사건 개요부터
오호. 사건 개요.
음.
말씀드리겠습니다. 2015년에 이 남편이, 도도맘의 남편이 그 강용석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낸
예.
음.
거죠. 근데 당시에 불미스럽게 소가 갑자기 취하가 돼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.
아하.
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이 여성분이 강용석 씨가 그렇게 하라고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남편의 인감을 가지고 가서 이제 소치하를 무단으로 한 거예요. 그래서 사문서 위조로 집행유예를 이미 선고를 받았습니다.
아.
성비근 감독이에요. 지금 평창 이제 올림픽 곧 이제 훈련 엄청 열심히
음.
아니, 운동을 한 분인데 울어요?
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운동한 사람이 울더라고요.
음.
아, 근데 스키 선수들은 원래 몸이 크지 않아요.
<laughs> 네, 몸 안 크고요.
예.
그때 당시에는 또 이게 부인에 대한 사랑이 좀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.
음. 음.
이 가정을 깨트려서 자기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. 이렇게 하면서 힘듦을 고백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재판이 굉장히 길잖아요.
아. 두 분이 사이는 복원됐어요?
아니죠.
이혼했어요?
원래 이런 위자료 청구 소송은 이혼을 기반으로 하는 거잖아요. 전제로 깔아두고. 두 사람 지금 그래서 위자료를 4천만 원을 줍니다.
어이, 도도맘이 여러 가지 했네.
네네네. <laughs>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
그리고 또 이렇게 발톱, 다리 꼬고 발톱 사진 찍은 거, 그게 또 한때 유행했었잖아요.
네. 네, 홍콩의 수영장 사진.
근데 저 끝에 있는 수영하는,
네. 그거를 보도한 사람이 접니다.
아,
아, 그래요? 그 사진을?
아,
그렇습니까?
근데 그 끝에서
모르셨어요?
아.
아.
살짝 배가 나오고 머리가 물에 젖은 남성 있는데 그게 강용석이다.
네. 네네.
강용석 맞아요?
네, 맞아요. 제가 왜냐면 제가
아.
오호.
2014년도 그러니까 이 소치화되는 이 사건 전에 도도맘 남편이 저를 한번 찾아왔었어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한번 만났는데 저는 성인 남자가 저희 남편 빼고 <laughs> 제 앞에서 우는 걸 처음 봐가지고
아. 아, 예.
누가 울었어요?
도도맘 전 남편이
예.
고 있습니다.
왜요?
저도 혹시 또 소송을 당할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
아, 근데 인생에 그렇게 소송을 당해보는
아니, 미투 운동 참여하자 그러더니
아마
<laughs>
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이런 효과를 예상하고 그렇게 소송을 이 기자한테도 제기를 했는지.
네. 아니, 하평론가님 그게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그렇게 좀 소송도 당해보고 이래야지 본인이 좀 단단해지고요.
네.
저도 소송하면서 굉장히 기자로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네, 그렇죠.
자부심이 있잖아요. 일단 소송당하면.
제가
그러면.
예.
팩트를 틀린 게 아니면은
아, 정치인으로서 감옥 갔다 오니까 돈 먹고 돈 먹지 않고 감옥 갔다 오니까 자부심이 생기잖아요.
저는 그런 자부심을 살짝 사양하고.
네, 안 되겠네.
야, 지금 미투, 비겁자 운동인데 미투 운동하자
네네.
자,
그러더니.
그래서 오늘의 이슈를 말씀드리면, 그래서 이제 강용석 씨를 상대로 도도맘 남편이
기자님 말씀해 주시죠. <laughs> 예, 예, 예. 음.
예.
스키 이제
예.
음.
아, 저도 며칠 전에 우는 사람 봤어요.
너무 네, 누구 <laughs> 진행할게요.
도도맘 남편. <laughs>
네, 그래서 도도맘 남편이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힘들다. 그래서 좀 도와달라.
음.
그래서 사건의 개요를 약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알고 있어 취재를 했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거를 사건을 쭉 따라가다가 이제 민사도 걸리고 형사 고소도 당하고 고발도
음. 음.
누가요?
제가요.
어머머.
모르셨어요?
강용석 변호사한테?
네. 그래서 형사는 다 제가 무혐의가 나온 상태고요.
어.
이제 민사도 명예훼손권에 있어서는 기각이 됐고, 제가 이제
네. 음.
사법고시 왜 패스해? 저런 거 하려고 패스했나?
네, 아무튼 그렇게 된 일이 저한테는 제 개인적으로.
하정 평론가님, 강용석 씨한테 좀 얘기 좀 해줘요.
예. 근데 제가 지금 극도로 몸을 사리고